아, 저 지금 일라스 지금 저 위에 보이죠. 컨테이너 저 밑에 거 하나, 두세 번째 거내리려다가 저기 뒤에 좀 어, 딸려 나온 거예요. 지금 아, 저 어떡하냐? 아, 또 오늘 일찍 왔는데 저거 때문에 한 세월 가게 생겼네 아니, 그 저거 어떻게 봤대? 아래 와! 지금 내가 그, 저, 이 앞에 거기 내, 내 스팟이에요. 거기 가서 쓰려고 대기하고 있었는데, 제가 지금 그, 저거 뺄려다가못 빠져가지고 저래고 있는 거예요. 막 크락션 울리고 막 난리가 쳐가지고 왜 그런가 그러고 봤더니, 내 바로 뒤에서, 저, 저 저, 저 집어넣는다. 저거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막 비, 비키라고 막 난리 쳐가지고 막 시껍해가지고 차 돌려가지고 지금 여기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건데, 아, 어, 제가 지금 집어넣으려고 출하하네요. 밑에서 돌아가려고 저게 좀 걸렸어요. 같이 들어가네. 어, 그래서 지금 집어넣는 거가 위에 두 개가 들어가. 이게 다 로드거든요. 지금 저게 막 최대한 8만 파운드까지 실는 건데, 야, 그럼 제가 지금 38-24, 2 0 2 4만 파운드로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인가 뭐 엄청난 엄청난 거네 지금, 지금 하다가 안 되니까는 다른, 다른 게좀 도와주러 왔어요. 그런데 이게 저기 와도 지금 특별하게 어디 어느 각도에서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지금 이게 20피 타고 40피 타고 열어지는데 아저 유액 거 밀어 주나 유액 거 밀어 주는구나 저 유액 거 모르줘도 이게 한계가 있다고 지금. 지금 내 차량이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얘가 옆으로 다가설 수가 없고 저거 못 하고 아마 그냥 가놨다. 밑에 밑에 주면 저 밑에 간다 거의 밀어주면 될것 같기도 한데 그렇게 되네 밀어줬네. 근데 반대쪽을 해줘야 되는데 반대쪽 해주면은. 그다음에 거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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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정권에 들어갔네요 이게 지금 반대쪽 해주러 가나 보네. 아나저 언제 <laughs> 지급 어? <웃음> 가냐? 어, 왜 가지? 어다 됐나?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다시 가나? 저 정도면 되지 않나 지금 싶기도 하고. 이거가 지금 다 로드, 로드인데, 이게 뭐라, 뭐라 그러냐면, 풀플로그라 그래가지고, 아 어, 이쪽에 있는 스파, 컨테이너를 아무거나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. 여기 있는 거가 다한 회사 거예요. 그러니까 엄청나게 온다는 거지. 그 그래서 그거를 그냥 아무 컨테이너, 이렇게 수십 개 컨테이너 번호를 딱 주면은, 그 중에 내꺼 맞으면, 이제 여기 가는 거예요. 그래서, 이게 두칸 정도에 있었는데, 앞에게 내가 하나 딸려 있었어요. 근데, 거기가 섰다가, 얘 이런 현상 보고, 어, 이제 꺼낸네 됐네. 이제 됐습니다. 아, 내꺼 받을 수 있어요. 오케이. 지금 얘, 얘 건져내고, 얘가, 얘 건져내고, 얘 건져내면은, 그 다음에 이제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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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와가지고, 이거 건져내고 그러거든요. 아 이거 좀 위험하지. 아 이거 앞으로 밀어주러 가나 보다 밀어주러. 이거 두개 맞아 밀어주러 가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. 너무 올라 밑에 가야 되지 않나? 거기 말고 밑에 해야 되지 않나? 3분의 밑에 지점? 움직이네. 집어넣네. 야 이거 저거 떨어지면 팍살날 텐데. 아니 제... 목숨 걸고 하는 거네. 어? 됐네 어느 정도 됐네 한번더 오케이 야 대단하네 오케이 됐습니다 저는 저, 제가 가져가는 겁니다 다 이렇게 앞에, 이제 앞에 가고 줄 섰다가 저 앞에 거 하나 가져가려고 그랬더니 그거 말고 그냥 이거 가져가라고 그럽니다 바쁘니까 그래서 이거 그냥 어, 가져 갑니다. 소리 들리죠? 오 마이 갓 지금 여기 아 이거가 레이 크로스 이게 안 다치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오지는 않는가 보네요. 어. 자, 기차 오죠? 자, 아마 아, 직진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는 안 오는 것 같아요. 그저 <laughs> 봐야 되겠다 일로 오는지 안 오는지 어, 일로 오네 일로 오네 나 여기 섰으면 죽었네 지금. 야 근데 너무 너무 늦게 이거 한다 야 알았어 알았어 아무도 없는데 뭐 삐삐 거려마 그냥 감 되지. 니 올까봐 임마 형아 여기서 딱 기다리고 있는데 엔진 깨끗하고 좋으네 하나 둘세개네개 네 개. 일로 오네 아이씨 디들. 저 밑에 저 빤빠른 게 저게 다 이게 휠탱크라고죠 아씨 여기 이제 애가 섰다가 뒤로 갔다 섰다 갔다 이러더라고요 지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. 약간 끊었다가 가야지, 뭐. 제가 이 세상 태어나서 제일 먼저 가장 빨리 터미널에 들어왔는데 가장 빨리 제가 아주하네 와, 이거 그런데 저기가 아닌데 아 너무 좋으네 아... 화면 너무 좋으네 이거 화면만... 내가 얼굴 말고 화면만... 잡... 아니 내 차는 인공지능이야 이거 왜냐면 브레이크... 에어브레이크를 땡기면은 이게 미등이 없어지고 얘를... 파지시키면은 기... 미등이 나타나고 이게 지가 알아서 이거 AI 아니랄까봐 인공지능 이야왜 있는 걸 떠다가 이 기차에다가 줄 거예요 일이 빠르지 지금 이게 겁나게 막혀야 되는데, 왜이 시간에 안 막히나 봤더니, 아, 지금 땡스 기빙 주간이잖아요. 이번 주 목요일이 어, 땡스 기빙입니다. 그런데 우리 저 태백이도 이번 주에 땡스 기빙 주간? 뭐 이래가지고 일주일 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부터 여행 가고 뭐 이러느라고 차들이 일이 없는 거예요. 아이고, 이게 운전하기는 좋은데, 아, 이게 터미널에 일을 해줘야 좀 어떻게 뽑아지는데, 제가 지금 가는데도 여기는 좀 그래도 막판에 좀 되나 보더라고요. 우리가, 어저께 이틀간에 걸쳐가지고 일이 없어가지고 오전에 다 퇴근을 했어요. 트럭 드라이버들이. 터미널이 어포이먼을 잡아주지 않는 거죠. 뭐 시스템 다운이다 어쩌다 이래가지고 일도 안 하고, 컨테이너 하나 가지고 나오는데 30분, 40분씩 걸리고 이제 그런답니다. 그래 놓고, 아직까지도 우리한테 트럭 드라이버가 부족이라고 이렇게 떠들고 있어요. 이게 참 문제가 많아요. 지금 우리 여기 딜리버리 해주는데도 우리가 지금 여기만 해주는 것처럼 아마 이틀 사이에 한 컨테이너 한 20대 정도를 여기 빼줬나 봐요. 그런데 아직도 80대 정도가 터미널에 있다는 거예요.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여기 물건이 우리가 딜리버리 하면 옆에서 로딩 로딩 트레일러가 옆에 있어가지고 그냥 올게 어, 나지도 안 하고 그냥 실어서 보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페이퍼하고 나중에 한다 이거에 이거 이거예요. 지금 너무 급하니까 제가 봤더니 텅텅 벗어요. 그 웨어 라우스가 텅텅 꽉 차야 되는 웨어 라우스가 텅텅 벗어요. 그러면서 우리 어, 여기 지금 운이 좋은 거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아 잠깐 기다리라 그러면서. 나가서 나한테 음료수 한 병을 줍니다. 그러면서 어~ 이게 어~ 자기네가 딜리버리하고 판 우리가 참 우리가 딜리버리하고 판매하는 거라면서 한번 드시자고 그러면서 어, 일 너무 막 잘해줘서 고맙다고 그러는데 어, 여기는 정말 제가 봐도 운이 좋은 거 같습니다. 다른 데 지금 잡아주지 않아가지고 뭐~ 일 되지가 않으니까 아무튼 이번에 땡스급인 어, 데가 이때 제가 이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. 어 약간 어, 초라한 또 어, 추운 그런 댄스 기빙이 될것 같아요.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럴 것 같아요. 일이 없어서 아마 댄스 기빙 때부터 쭉 주말까지 이렇게 놀지 않을까. 한번 이참에 놀아야죠. 뭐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댄스 어, 기빙 즐겁게. 아 여러분은 한국에 계신 분들은 뭐 추석 다 지났을 테니까 미국에 계신 분들 댄스 어, 기빙 잘 지내시고 저도 댄스 기빙 터키 먹는데. 뭐, 터키가 이게. 차가워지면 맛이 없더라고요. 네, 집에서 그냥 여기 미국에서도 한국식 통닭 되게 좋아하거든요. 통닭에다, <laughs> 통닭에 하나 뽑아야 되겠습니다. 자, 해피 땡스기빙 감사합니다.